안녕하세요. 원영섭 변호사입니다. 어, 하반기도 아파트의 공급 부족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뭐 이번 달만 하더라도 어, 서울에서 육, 육 년 구 개월 만에 최대치로 상승을 하고 있고, 전반적으로 이제 대세 상승이 돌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, 어, 또 하나, 또 하나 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점이 또 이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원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어, 사실은 그 피에프 부실이 발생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그, 어, 관리 감독이 강화되면서 그 실제로 분양 공고가 나는 그런, 어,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의 공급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분양이라는 거는, 어, 사실은 아무리 빨리 한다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거지, 오늘 공급이 줄었다 그래서 내일 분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번 정부에서, 새로운 정부에서 어떻게든, 어, 분양 공고를 기간을 단축하는 식으로, 어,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요. 어, 근데 이런 것들조차도 이제 금리의 그런 상황, 부동산 가격의 어떤 상황, 그리고 공사비 상승과 맞물리면서 적극적으로 사업자들한테 어떤 분양에 대한 메리트를 줘야만 가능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서울에서 그, 어, 공-, 제, 어, 주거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거는 결국에 이제 재건축 재개발인데요. 또 그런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으로 아주 급속하게 분양을 하는 게, 공급을 하는 게 저는 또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, 어, 초과이익 환수제처럼 이런 이제, 어, 어떤 이익을 그냥 그 정부에서 가져가는 이런 류의 정책이 계속 이제 유지가 된다 그러면, 어, 재건축을 새롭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, 어, 사실은 뭐 이번 정부 오 년을 넘기고 그 다음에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아무쪼록 이 이번 정부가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큰 의미, 이거를 좀 이해를 하고 가급적이면 공급을 늘려가는 방향으로 문제를 풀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, 음, 대출을 규제한다거나 아니면 세금으로 규제한다거나 이렇게 수요를 억누르는 방식으로 규제를 하는 방식을 취하면 그 전에, 아니 그 전전 정부에서 발생했던 부동산 폭등의 사례가 재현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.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하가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우리 내부에서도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어, 금리 인하가 된다는 건 결국 그, 어, 시중에 유동성이 공급이 되는 거고, 시중에 유동성이 공급된다는 거는 그게 뭐 주식이든 아니면 부동산이든, 어, 그 인플레이션을 발생을 시키는 상황을 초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주식이야 뭐 사실은 사고 팔고 하는 게, 어, 당장 이제 우리 주거하고 연관은 돼 있지 않지만, 어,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의식주지 않습니까? 먹고 입고 자는 이 주거와 필수적으로 연관이 되고, 그리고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, 그러니까 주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뭐 이게 학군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지역의 그 상대적인 박탈감의 문제라든지 이런 복합적인 문제점을, 어, 양산을 할 수 있어요. 뭐 대표적으로 뭐 결혼이나 아니면 출생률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굉장히 그런, 어, 아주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런 난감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정부에도 각별히 이 부동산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시고, 저는 무엇보다 시장에 돈이 풀릴 것 같다라는 그런 시그널을 주는 것이 과연 이, 이런 부동산 상승장에서 적절한 건지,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의구심이 있고 아쉬움이 있습니다. 결국 이제 집이 있어야 결혼도 하고 집에 있어야 애도 낳고 출생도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? 그런 부분을 모쪼록 인식하시고, 어쨌든 공급을 위주로 한, 공급을 위주로 한 정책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다시 한번, 어, 우리, 어, 정부에 촉구를 드리는 바입니다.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